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라이부르크와 묀헨글라트바흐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리그에서 일 위로 패승승승승 시즌 초반 기세가 상당합니다. 리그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를 기록 중이며 직전 유로파리그 카라바흐 이 대 일 승마저 승리를 거두며 공식 네 경기째 연이은 승리와 함께 상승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공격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살라이의 부재 속에서도 이들의 막강한 화력은 여전한 상태이며 멀티이선 정우영의 이타적인 플레이와 창의적인 패스가 단연 돋보이며 독보적 에이스 그리포의 퍼포먼스가 또한 여전한 상태입니다. 더불어 새롭게 팀에 합류한 도안 역시 빠르게 팀 전술에 녹아들며 준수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격 구성을 중심으로 빠른 템포의 공격 전개와 다양한 공격 패턴을 통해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며 주요 수비 자원들의 전력 누수가 상당한 글라트바흐의 수비벽을 허무는데 큰 어려움이 없겠습니다. 상대적 우세 전력과 함께 전술적 우위를 통해서 멀티 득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환경입니다. 한편 핵심 수비 리나르트 긴터 센터백 구성을 중심으로 조직적인 수비 운영을 통해 실점 최소화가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나름 꾸준한 공격력을 이어가는 상대이기에 한 골 정도의 실점 가능성은 열어두는 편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묀헨글라트바흐는 리그에서 구 위로 승무승무패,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를 기록, 승패와 무승부를 오가며 경기력 유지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무패 흐름을 이어가던 중 직전 경기 마인츠 영 대 일 패 패배로 무패 흐름마저 끊긴 상황입니다. 더불어 핵심 수비 엘베디를 비롯 이타쿠라, 라이너마저 전력에서 이탈하게 되며 악재가 겹쳤습니다. 균열이 생긴 이들의 수비 구성은 막강한 화력과 함께 다양한 공격 패턴을 자랑하는 프라이부르크를 상대로 결코 실점을 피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만회 득점은 기대할 수 있는 전력이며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지는 못하나 꾸준한 공격력과 함께 준수한 득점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어 라인에서의 유기적인 패스 네트워크가 돋보이며 핵심 일선 튀랑의 문전함 마무리 능력이 단연 돋보이는 중입니다. 하지만 이외 공격 옵션들의 활약이 다소 아쉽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최대 한 골 정도의 만회 득점에 그칠 것으로 전망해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